말씀의 제목은 아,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라. 네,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라입니다. 자, 이 신명기, 이 신명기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아, 엘레하 떼바림, 엘레하 떼바림으로 그 의미는 두 번째 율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엄밀하게 말한다면 두 번째 율법은 아니고 율법의 재강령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아, 이것은 시내산에서, 그 시내산 밑에 광야에서 모세가 먼저 그 일 세들에게 했던 말씀이고, 이 오늘 이 신명기 말씀은 이제 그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모압 광야에서 이 세대들에게 모세가 다시 재강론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 말씀 우리가 잘 살펴보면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팔 장 일 절 말씀은 정말 모세의 혼신을 담은 아주 좋은 말씀이라고 어, 또 보시면 돼요. 정말 그 마지막 다음 세대를 향한 그 안타까운 마음을, 마음을 가지고, 정말 그 잘 되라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다음 세대, 그 이 세대들에게 하는 말씀, 즉 모세의 유언과도 같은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내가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럼 정말로 내 자녀에게 무엇을 주고 싶을까, 무엇을 남기고 싶을까 고민할 거 아닙니까? 말을 한마디 하더라도. 모세가 정말 그런 심정으로 지금 이 세대들에게 제 강론을 하는 말씀이죠. 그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 이 말씀 정말 신명기 전체를 함축하고 있는 말씀과도 같은 거죠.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여기서 보니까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 다시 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 가리키는 것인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켜서 뭐라 그랬어요? 명령이라는 겁니다. 명령. 자, 이 명령이 어떤 겁니까? 명령. 명령은 내가 한번 들어보고서 아, 이거 지킬만 하니까 한번 지켜보고, 아, 이건 너무 어려워서 지키면, 지킬 수 없다 싶으면은 안 지키는 게 명령입니까? 자, 군대에서 명령은 어떤 거예요? 군대에서 전쟁 중에 상관의 명령은 아, 정말 생명과도 같은 거예요. 전쟁 중에 상관이 어, 저, 그 병사에게, 그 쫄병에게, 그러니까 그 나가서 적진을 향해 달려가서 저 적진을 너희가 탈환해라 했을 때 그 부하들은 목숨을 걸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명령입니다. 그런데 막 총알이 쏟아진다고 해서, 아이고 대장님, 총알 쏟아, 쏟아진데 어떻게 올라갑니까? 저 총알 좀 멈춘 다음에 올라가야지. 아니면 좀 점심, 점심 먹을 때 좀 올라갑시다. <laughs> 아니면 다 철수하고 올라가든가. 지금은 너무 무서워서 못 올라가겠어요. 그러면은 그 병사는 대장, 대장님한테 그냥 그 자리에서 총살을 당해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명령이란 그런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켜서 명령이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이, 정말 이 하나님 말씀 앞에 너무나도 많은 선택을 하고 살아가고 있죠. 정말 말씀을 앞에 두고 말씀을 뒤로 하고 나의 생각대로 또는 나의 주장을, 주장대로 나의 맘대로 고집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문에 보시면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명령하시는 거예요. 음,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 이것을 지켜 행하라 합니다. 음, 행하라. 그리하면 첫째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자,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그랬어요. 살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 산다 그러는 거예요. 산다는 거. 총알이 아무리 빗발쳐 와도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겠다, 살려주시겠다 약속하시는 말씀이에요. 정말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는 바가 너무나도 큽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참 뭔가 그 세상에서 도태되는 것 같고 고립되는 것 같고 뭔가 좀 손해보고 사는 것 같고 뭐 죽는 줄 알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아, 요즘, 요즘 세상에 어느 누가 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다 살겠습니까? 아, 이 구닥다리 말씀 어떻게 다 지키고 살겠느냐고. 어, 이거 가뜩이나 먹고 살기도 힘든데 이 말씀을 회피하고 정말 자기가 좋은 말씀만 순종하려고 하고 지키기 쉬운 것들만, 또 집에 가면 또 어때요? 좋은, 아마 뭔가 좀 좋은 말씀 하나, 진짜 여호와는 나의 힘이 되시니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 뭐 여호와께서 나를 살피시고, 응? 주야로 나를 보호하신다. 또 여호와께서 경외하는 자에게 또 복을 주시고, 뭐 이런 좋은 말씀들은 다 한 가지씩 외워가지고 이대로 되기를 이렇게 해달라고 막 기도하잖아요. 말씀은 하나도 순종하지 않으면서. 근데 요즘에도 이 말씀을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큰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명령하시는 거죠. 이것은 명령입니다. 너희가 이 말씀을 지켜 순종하면 너희는 너희, 너희로 하여금 먼저는 살게 할 거다. 잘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 순종해야 돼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 봄에 카자흐스탄 다녀왔어요. 카자흐스탄 다녀왔는데, 음, 거기 가면은 이제 노대영 목사님이 이 알라, 알마타 쪽에서 그쪽 남쪽에서 이렇게 여러 교회를 이렇게 관리하시면서 돌보고 계시고, 또 이쪽 반대편 쪽에서는 아, 진, 진마리 전도사님이라고 여자 전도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한 칠십이 좀 넘으셨거든요. 여자 전도사님이 계시는데, 아, 그분에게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두 아들. 그리고 그분이 원래 젊었을 때는 그 러시아 국민 배우였어요. 여자. 그 남편도 국민 배우, 둘 다 되게 잘생기고 이쁘셨는데, 그 여자 전도사님, 그 남편 목사님은 돌아가시고 이제 그 진미라 전도사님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그분에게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두 아들. 그 두 아들이 무엇을 하는가 하면은, 아, 음악하는 학생들이에요. 음악. 한 사람은 뭐 첼로, 하나는 뭐 바이올린 이런 것을 하는 친구들인데, 아, 그 친구들이 이렇게 학교를 다니면서도 또 하나님이 은혜를 줘가지고 재능이 또 특출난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그 아이들을 키우고 가리키고 했어요. 그랬는데 주일날, 주일날, 주일날이라든지 무슨 성탄절들 뭐 주일날이 낄 때도 있잖아요. 그러한 때도, 아, 그 학생들은, 아, 아무리 큰 축제가 있어도 참여를 안 했습니다. 그 학교에서 잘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정말로 중요한, 중요한 아주 그러한 음악회가 하나 있었어요. 아, 그때 그 카자흐스탄에서 이제 선교하시던 목사님이 지금 어, 교단교회 그 저희 건대에 있는 성천교회 지금 담임하고 계시는 이영훈 목사님이세요. 이영훈 목사님.
이거는 이제 진마리 그 전도사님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날이 주일입니다. 주일. 아, 하필이면 주일하고 그 큰 진짜 음악회하고 딱 겹친 거예요. 그런데 그날 그 둘이 잘 하면은 정말 거기에서 정말 더 좋은 곳으로 장학금도 다 받으면서 갈 수 있는 아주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런 문이 열리는 준비된 자리예요. 그랬는데 이제 이 진미라 전도사님이 어려서부터 주일 성수 철저히 해야 된다. 주일날 뭘, 뭐하고도 바꾸면 안 된다. 이걸 계속 가르쳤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큰 정말로 인생에 좌지우지할 만한 일이 터진 거예요. 그랬는데 아이 진마리 전도사님도 주일 성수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학교에서는 계속 압박이 오는 거예요. 너네 이번에 참석 안 하면은 여기서 끝인 줄 알아. 너네 미래는 없어. 이런 식으로 압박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학생이 형제가 이 목사님을 찾아온 겁니다. 이영훈 목사님을 찾아와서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이제 상을, 상담을 했죠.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그 목사님도 계속 거기에서 주일 성수에 대해서 알려주고 주일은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 이걸 계속 설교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동안 한 말도 있고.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믿음으로 가야 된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가지고 그래도 주일 성수를 하십시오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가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학교에서. 학교에서도 난리가 나고 그 학생들에도 난리가 난 거예요. 이제 얘네들은 이제 끝났다. 야, 너네는 이제 더 이상 볼 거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 왔습니다. 왔는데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미국으로부터 한 편지가 와요. 편지가. 그러니까 그 음악회가 아니라 그 전부터 이렇게 했던 음악회를 통해서 그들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 미국에서 초청을 한 거예요. 그 학교에서. 그래가지고 미국에서도 아주 유명한 학교에 이제 진학을 하게 됩니다. 진학을 하게 되고 훗날 이제 그 학교를 졸업하면, 졸업하면서 그 졸업 그 연, 연주회를 어디서 하냐면은 카네기 홀에서 그들이 조장이 돼서 해요. 지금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그런 첼리스트하고 바이올리니스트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너희들은 끝났다. 너는 이제는 이대는 내가 그동안 봐줬는데 이제 안 봐줄 거야. 이 정도로 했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 길을 다 깨트려 버리고 정말 말씀대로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걸 볼 때마다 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지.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그 길을 못 열 뿐이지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 지금 사실 카자흐스탄에 있는 그 우리 교단교회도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남아있는 거예요.
한국에 무수한 큰 교단들이 많이 있었고 많은 교단들이 거기에 진출했는데 지금 여전히 남아있는 교단은 우리 교단밖에 없어요. 다른 교단 다 쫓겨났습니다. 다 쫓겨났어요. 그 큰 교단들 다 쫓겨났어요. 그 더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세요? 여의도 순복음교회나 이런 큰 교단에서 만들어 놓은 큰 교회들 있죠? 그것을 우리가 <laughs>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 교회들을. 그러니까 너무나도 놀라운 일들이 많더라고요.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역사하고 있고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살피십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인 줄 알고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순종함으로 사는 것이지 뭐 세상의 다른 방법으로 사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해 보니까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그랬고 또 살 뿐 아니라 뭐래요? 번성하면 잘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순종하면 반드시 살고 번성케 하고 잘 되게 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성도는 끝까지 말씀 붙잡고 이렇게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약속의 땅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조상들이 얻지 못한 그 약속의 땅을 그 이 세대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조상들 그 땅에 왜 못 들어갔습니까? 말씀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 의심하다가 못 들어간 거예요. 믿음의 그릇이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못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인 줄 알고 지켜서 행하는 믿음의 열매가 있으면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리라, 얻을 것이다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또 기억하고 또 우리가 또 적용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이 다 있어요. 예정된 은혜와 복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와 복을 하나님이 그냥 주시는 것은 아니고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순종할 때, 우리의 믿음의 그릇이 잘 준비될 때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 이 하나님의 말씀은 명령이다. 명령. 명령이 뭐라 그랬어요? 무조건 지키는 것이다. 그래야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거다. 모세가 새로운 이 세대에게, 다음 세대에게 정말로 안타까운 심정으로 먼저 세대가 하지 못한 것을 이 세들에게 안타까운 심정으로, 사랑하는 심정으로, 유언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전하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 나에게 무엇이다? 이 말씀 나에게 명령이다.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볍, 가볍게 받으면 안 돼요. 작은 말씀 하나라도 정말 우리가 엄중하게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하고 그 말씀 순종해야 합니다. 그냥 내 방식대로 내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정말 말씀 타협하지 말고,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주신 특별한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걸 기억하고 끝까지 말씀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으로 너희가 이 말씀을, 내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너희가 잘되고 번성하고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한 그 땅을 너희가 차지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 약속해 주시고 그 말씀대로 그 이세들이 나아가서 약속의 땅을 얻게 됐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특별한 하나님의 명령인 줄 믿고 믿음으로 받아서 그 말씀을 죽기까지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